벽을 딱 뚫고 황병이
잘 될 줄 알았잖아.
나 진짜 확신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파투는 직전이야, 저 새끼들.
오, 와.
혹시 결혼시키려고 여기 그 결혼정보업체?
진짜요?
자, 요거 강점이 있습니다. 공격력. 34개월.
야, 똑바로 말하라고. 다 세워. 그건 불가능하다고.
또 100번을 보실 순 없잖아요.
그럼 60살이에요. 이번에는 기필코 이제 보내보자.
연봉은 어떻게 되세요?
이거 제일 중요해. 연봉.
방송 행사 없이 됩니다.
와, 몰랐던 사실을 많이 알게 됐네.
따로 되어 있는 부동산이나 아, 네.
있습니다.
이때 자가 이때.
와, 멋있어 보여. 와.
이거 이제 섬도 있고 땅도 있고.
너무 디테일하다.
그 땅
섬도 있고 땅도 있고?
그냥 맞아. 그 정도는 돼. 무조건. 이미 성공이지.
어머.
아니, 여자분 실루엣 무슨 일이야?
매일 많은 하객분들이 참석한 관계로
사회를 맡게 된 신동엽입니다. 꼭 오늘 참석하겠다고 약속을 한 장도연님.
주례를 맡은 하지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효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게 꿈 같아요.
내가 서 있는 거에서 지금 나 결혼식 맞나? 계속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